반갑습니다. 굿프렌드 지난번 영상에서 맹지를 낙찰을 받은 다음에 그 맹지를 탈출하기 위해서 바로 옆 토지를 낙찰을 받았다라는 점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것은 1탄이었고 이제 2탄을 통해서 굿프렌드의 그 의도를 한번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의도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우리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하는 그러한 성향을 기르도록 해야겠습니다. 굿프렌드가 사기를 치기 위해서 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사기라고 명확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사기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 사기를 만약에 치기 위해서라면 굿프렌드가 유튜브를 통해서 본인을 전문가 이미지를 만들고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법인을 수십 개를 세워서 여기저기 돈을 돌리고 하는 형태, 이 형태를 보고 또 한 가지, 가족 단위로 지분을 나눠서 그 회사를 경영하고 있다는 사실, 자, 이런 것들로만 봤을 때 사기꾼이다, 사기꾼이 아니다 라고 단정짓는 것은 굉장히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것과 다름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지분 자체를 가족 단위로 나눴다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의구심을 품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전문가 이미지를 메이킹을 했다. 자, 유튜브는 한 가지 수단에 불과하지 그것이 전면적인 것을 다 대변한다, 이렇게 생각해서도 아닙니다. 자, 그리고 법인을 여러 가지 설립을 했다고 하더라도 굿프렌드가 농지를 낙찰을 받으려면 농업용 법인이 필요한 것이고, 일반 토지나 상가 건물을 받으려면 그냥 일반 법인이 필요한 것처럼 때에 따라서 법인을 여러 개 설립하는 것으로 사기꾼이다 아니다라고 논하는 것은 좀 과한 억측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느냐? 그 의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DNA. 자, 어떤 생각을 가지고 법인을 만들었고 어떠한 생각으로 유튜브를 그렇게 자신을 메이킹을 했고 수강생들을 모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법인이고 유튜브고 뭐고 간에 그것은 어떤 그냥 수단의 한 가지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굿프렌드가 맹지 탈출을 위해서 이 사건을 낙찰을 받았습니다. 2019 타경 19664 수원지방법원 수원 8계에서 진행한 사건이고, 자, 이 토지의 감정가는 17억 5천만 원 정도 되고 낙찰은 약 12억 정도로 굿프렌드가 낙찰을. 자, 토지의 위치를 한번 간략하게 체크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마우스를 흔들고 있는 부분이 맹지를 받은 거예요. 1차적으로.
이 부분에서 바로 위쪽 왼쪽에 이 부분 하늘색 테두리로 그어져 있는 이 토지를 낙찰을 받아서 모두를 팔았다라는 것으로 영상을 최근에 굿프렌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홍범리에 있고요. 이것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며 연계 도로 통과하고 어쩌고저쩌고 정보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고, 자, 이것들은 어차피 지금 사건이 종결됐기 때문에 크게 분석할 의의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해 드릴 포인트는, 자, 굿프렌드의 의도를 살펴보자 이겁니다. 자, 법인이 몇 개고 유튜브로 뭘 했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 가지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포의 전원주택 부지 소유 관계의 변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2018년 1월에 31억 원의 경매로 굿프렌드가 낙찰을 어느 토지를 받았습니다. 이것도 맹지였어요. 그런데 똑같습니다. 맹지인지 몰랐다. 허가 날 줄 알았다. 지금과 상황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맹지를 왜 받았냐고 이 투자자들이 굉장히 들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것은 감당이 안 됐는지 매각을 했습니다. 굿프렌드가 매각에 성공을 했어요. 자, 31억에 낙찰을 받아서 21년도 9월 달에 43억 8천만 원에 매각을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고 좋은 가격에 매도를 성공을 한 것이에요. 자, 이것만 보자면은 인풋과 아웃풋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로부터 1년이 지난 22년 7월경에 굿프렌드에서 이것을 다시 샀습니다. 약 47억 원 정도로 토지를 다시 굿프렌드에서 매수를 했어요. 자, 이걸 보고 어떤 의도를 추측할 수가 있을까? 자전거래를 의심할 수가 있겠죠. 자, 31억에 43억으로 팔기가 쉽지가 않은데 팔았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것을 더 웃돈을 주고 1년이 지나서 투자자들이 까마득하게 잊고 있을 때쯤에 다시 굿프렌드에서 이것을 매각을 했어요. 자신들이 31억 원의 낙찰을 받은 거를 47억 주고 다시 되샀다는 얘기예요. 무려 16억을 더 주고 다시 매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굿프렌드는 이 토지에 대해서 다시금 투자자들을 모집을 했습니다. 자, 이 상황만 보더라도 어떤 의도가 있는지 충분히 충분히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홍범리 맹지를 탈출하기 위해서 굿프렌드가 위에 토지를 낙찰을 받았다고 했죠. 그런데 작업이 사전에 들어갔다는 것을 본인이 본인 입으로 자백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죠. 11억 5천만 원을 받으면, 자, 맹지 탈출용 토지를 11억 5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어요.
그러면 나한테 약속대로 9억 5천만 원을 뺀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앞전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하나은행 여신관리부하고 먼저 쇼당을 봤다는 얘기입니다. 뭔 얘기냐면, 야, 하나은행아, 너네가 어차피 돈을 받아야 되는데 9억 5천은 우리가 그냥 확실히 줄게. 나 굿프렌드가 9억 5천만 원을 너한테 줄게. 너네는 거기서 털고 그냥 끝내라. 대신에 우리가 11억 5천만 원을 입찰가를 쓸 거거든. 그럼 11억 5천만 원에 낙찰이 되면은 9억 5천 뺀 나머지 금액을 우리한테 get back 하면 돼. 오케이? 쇼당? 오케이 콜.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불법은 아닙니다만 모종의 협의가 이제 이루어진 것이죠. 자, 여기에 나오죠. 나머지 2억 5천만 원을 돌려줘야지. 자, 2억 5천만 원이 아니라 2억이겠죠. 9억 5천만 원을 11억 5천에 빼니까 2억이겠죠. 굿프렌드는 사전에 누군가와 먼저 협의를 하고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계획대로 진행을 한다, 그 뜻이 아니라 낙찰을 받고 이렇게 할 테니 넌 나한테 이렇게 해줘라 라는 협의가 아주 잘 돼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앞서 말한 김포 토지를 굿프렌드가 31억에 낙찰을 받고 47억에 되사는 그러한 기이한 형태의 모습을 보였다면 홍범리 맹지 탈출도 하나의 쇼가 아닐까라고 의도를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9억 5천을 먼저 쇼당을 보고서 11억 5천만 원의 낙찰을 받았잖아요. 다시 2억을 돌려받았고, 그리고 그 토지는 또 팔았다고 그랬어요. 자, 맹지인 토지를 먼저 받았어요. 자, 이것은 12억에 받고 29억에 팔았고요. 자, 맹지 탈출용 요번에 받은 거는 12억에 받고 14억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이걸 누가 샀냐는 말이죠. 누가 샀냐? 제3자, 아무 이해 관계가 없는 사람이 자기의 의사에 합치해서 이 토지를 매입을 한 것인지, 아니면 굿프렌드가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최근 영상을 업적을 기리기 위한 영상으로 박제하기 위해서 자전거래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제 말 이해 갔습니까? 자, 그리고 사기의 기본은 폰지입니다. 폰지. 개개인이 게릴라식으로 누군가 한 명을 속이고 등쳐먹고 한 명을 속이고 등쳐먹고 한 명을 속이고 등쳐먹고 하는 그런 게릴라식 사기가 아닌 속칭 조이팔식 사기 수법은 기본적으로 폰지예요. 돌려막기예요. 돌려막기 시스템이 갖춰져 있느냐를 보면은 일단 사기가 기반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좀 의심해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을 먼저 들여다봤다면 굿프렌드의 의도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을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은 조금 더 괴롭겠지만 최대한 좋은 대응으로 잘 마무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편에서는 굿프렌드가 대규모로 진행한 작약도 사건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분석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